인터넷 가전 렌탈 변경 시 현금으로 최대 110만원 당일 지급. 이 영상은 인터넷 끝판왕과 함께합니다. 드라마 조명가게가 나왔습니다. 디즈니 플러스에서 총 8부작입니다. 8부작. 8부작인데 이번 주에 4부까지 공개가 됐고요. 이제 매주 2개씩 공개가 됩니다. 그러니까 3주면 뭐 끝나는 거지. 4부까지 공개가 됐고요. 요것도 원작이 있습니다. 강풀의 만화, 강풀의 웹툰이죠. 그래서 실제로 디즈니 플러스에서 강풀 웹툰 그 무빙을 드라마로 만들어서 엄청난 히트를 했었죠. 그래서 사실상 그 무빙이 디즈니 플러스의 구독자를 엄청나게 늘리는 그런 역할을 했었고, 근데 디즈니 플러스의 그 후에도 계속 이제 드라마를, 오리지널 드라마를 내긴 했는데, 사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좀 히트한 게 무빙, 최악의 악, 뭐 이 정도? 나머지는 뭐 저도 몇 개 보긴 했는데 대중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진 않았어요. 그런데 어쨌든 이번에 또 조명가게가 나왔기 때문에 디즈니 플러스에서 나오는 강풀 원작의 드라마는 어떨까? 요런 또 기대치가 있고, 일단 드라마인데 장르가 좀 특이합니다. 미스터리 공포, 예, 약간 공포 느낌도 있고 미스터리한 느낌도 있고 스릴러 같기도 하면서 판타지에다가 휴머니즘도 있고 뭐 그런 드라마예요. 예. <laughs> 여러 가지가 좀 복합적으로 있는 그런 드라마고, 가장 그 독특한 게 뭐냐면은, 일단은 이거 말씀드려야 되겠구나. 저는 웹툰을 많이 봤는데 저는 조명가게는 안 봤어요. 그래서 사실 저한테 되게 생소해요. 무빙이나 뭐 다른 거 많이 봤는데 저는 조명가게는 안 봐가지고 내용을 전혀 모른 채 봤고요. 요거 연출이 특이합니다, 여러분들. 연출을 하신 분이 김희원 씨예요. 김희원 씨. 배우 김희원 씨가 하셨어요. 무빙에서 나왔었죠. 무빙에서도 출연을 하셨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잘 아는 거는 이거 방탄유리야 그거. <laughs> 네, 아저씨에서 방탄유리 아저씨. 네, 그 아저씨. 그분이 이거를 연출하셨습니다. 연출 데뷔작일 거예요, 아마. 그래서 좀 배우가 사실 이런 걸 연출하는 경우가 영화에서는 좀 많이 있거든요. 근데 드라마에서는 흔치 않아서 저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 배우가 이제 연출을 해서 봤던 영화가 뭐가 있죠? 그 김윤석 씨가 연출을 했던 미성년. 예, 김윤석 씨가 감독을 했던 미성년이라든지, 아니면은 제가 최근에 그 후기를 올렸던 장르만 로맨스, 조은지 배우의 뭐 요런 것들, 뭐 대표적으로는 그 헌트, 예, 이정재 배우가 또 연출을 했던 헌트, 요렇게 우리나라도 이제 배우분들이 직접 연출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배우분들이 연출한 영화는 기본적으로 좀 재밌는 것 같아요. 배우분들이 본인들이 실제로 이제 연기를 하다가 연출을 하면 뭔가 배우들의 마음도 알고 뭐 본인들이 아쉬웠던 점들을 잘 이렇게 잘 수정을 해가지고 해서 그런지 몰라도 대부분 되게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 영화 쪽에서는. 근데 드라마는 사실 배우분이 연출한 게 기억이 많이 없어서 요건 어떨까 그런 기대감 속에서 일단 요걸 봤습니다. 내용이 뭐냐면은 조명가게가 있는데 밤에 유일하게 이제 켜져 있는 가게야, 조명가게가. 근데 거기에 자꾸 사람들이 들어와서 이제 조명을 살 거 아니야. 근데 거기 들어오는 사람들이 좀 독특합니다. 되게 희한해요. 무슨 사연이 있는 것 같고 뭔가 좀 겉모습도 좀 이상하고 뭐 그런 사람들이 계속 들어와. 그러면서 벌어지는 일들입니다. 내용은 뭐 그 정도로 아시면 돼요. 보시면 알아요. 보시면 아는데. 그래 배우들이 되게 화려하죠. 주지훈 씨, 예, 주지훈 씨가 나오고 박보영, 주지훈 씨가 조명가게 주인, 그리고 박보영 씨가 병원의 간호사, 그리고 설현 씨가 나옵니다. 그리고 형사의 배성우 씨, 그리고 엄태구 씨 나오시고요. 그리고 이정은 씨가 나옵니다. 그리고 김민하 씨, 예, 파친코의 김민하 씨 나오고, 그리고 박혁권 씨 나오시고요. 그리고 김대명 씨 나오고요. 배우진이 굉장히 화려하죠. 그리고 김선화 씨가 나옵니다. 김선화 씨는 아마 얼굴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그리고 고등학생 역할의 신은수 배우, 그리고 고등학생 남자 김기해, 뭐 요런 식으로 배우진은 엄청 빵빵해요. 아무래도 또 여기 연출하고 있는 김희원 씨가 또 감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친한 배우들 혹은 또 그 역할에 다 잘 맞는 배우들을 잘 섭외하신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배우진은 엄청 빵빵하고 4화까지 나왔거든요. 아, 여러분, 제 스타일입니다. 완전 제 스타일이었고 연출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제가 생각하는, 제가 좋아하는 딱 연출 스타일. 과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고 담백한, 진짜 딱 떨어지는 연출. 예, 진짜 뭐랄까요, 좀 오바스럽지도 않으면서 그러면서 부족하지도 않은, 진짜 제가 좋아하는 그 깔끔한 그 연출. 예, 제가 너무 좋아하는 연출 스타일이에요. 진짜 딱이에요. 너무 너무 부족함 없어. 너무 담백하고 그 감정의 과잉도 없으면서 그렇다고 해서 부족하지도 않은, 진짜 대사나 이런 것도 군더더기 없고 그냥 깔끔하게 딱딱 떨어지면서, 그리고 이게 어쨌든 되게 독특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 그 독특한 이야기를 정말 분위기도 독특하게 되게 이제 잘 이끌어가가지고, 그러면서 약간 호러 느낌, 공포스러운 느낌도 살짝 주는데 그렇다고 너무 또 그쪽으로 확 쏠리지 않으면서 적당히 그 선을 딱 지키고 미스터리한 느낌도 너무 잘 살리고, 그래서 완전 제 스타일이었고요. 그리고 여기서 다루고 있는 이야기, 저는 웹툰을 안 봤기 때문에 전혀 모른 채로 그냥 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딱 보시면은 처음에 그럴 거야. 뭐 이게 무슨 이야기지? 진짜 이게 4부까지 나왔잖아요. 근데 4부 막바지에 가서야 아, 이런 이야기구나라고 느껴지고, 한 1부, 2부 정도 되면은 처음에는 그냥 평범한 이야기인 것 같은데 뭔가 좀 이상해, 드라마가. 그래서 뭘까? 뭘까? 계속 호기심을 자극하거든요. 무슨 이야기지 이게? 그러다가 이제 호기심을 자극하다가 점점 유추를 하게 돼. 얘가 혹시 그건가? 이거면 그럼 이렇게 되는 건가? 저렇게 되는 건가? 유추를 하기 시작해. 그러다가 4부 막바지에 이제 대충 윤곽이 딱 잡히거든. 그러면 와, 이렇게 이제 딱 생각이 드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이게 무슨 뭔 소리야 하면서 보통 그런 거 있지. 아, 뭔 소리야. 아, 드라마 안 봐. 이게 아니라 뭐지? 뭐지 하면서 계속 호기심을 자극해서 계속 보게 만들어. 근데 나름 무슨 이야기인지 모르겠으면서도 빨려 들어가는 그 재미. 그렇지, 미스테리의 재미. 그거를 너무 잘 살렸어. 그리고 4부 막바지에 이제 이게 어떤 이야기다라는 게 딱 나오니까 무슨 생각이 드냐면, 와, 참 강풀이 작가님은 참 이야기꾼이다. 참 이야기를 잘 만든다. 얼핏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참 이야기를 뭐랄까, 아, 독특하게 하지만 되게 보편적인 이야기를 되게 독특한 방식으로 되게 잘 풀어내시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딱 들고, 뭔가 지금 4부까지밖에 안 봤거든요. 근데 지금까지는 약간 호러 미스테리 장르예요. 공포 미스테리 장르인데 강풀 작가의 특성상, 그리고 지금 떡밥을 풀어놓은 걸로 봐서는 후반부는 좀 눈물 폭탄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감정이 좀 올라오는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한번 예측해 봅니다. 요거 저는 무빙에 이어서 갓드라마 냄새 난다. 강하게 납니다. 이건 진짜 달라요. 이거는 갓드라마 냄새가 강하게 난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게 모르겠어요. 저는 하나도 안 무서웠거든요. 물론 약간 기괴한 장면이 있어. 약간 기괴한 장면이 있는데 전혀 무서운, 뭐 화면으로 봤을 때 뭐 전혀 깜짝깜짝 놀래거나 뭐 엄청 무섭거나 뭐 약간 호러스러운 분위기는 풍기는데 공포영화 정도는 아니고요. 적당히 공포스러운 느낌 정도 주는 그런 느낌에다가 미스테리한 느낌을 너무 잘 살리고, 좀 화면이 기괴한 장면이 있긴 한데 그게 막 되게 못 볼 정도는 아니야. 저는 너무 좋았어요. 여기 나오는 배우들도 연기 너무 잘하고 드라마 연출 너무 좋고 이야기도 너무 좋고, 이거 만약에 마무리만 이제 나머지 4부에서 마무리만 잘하면 거의 오래 봤던 드라마 중에, 제가 봤던 드라마 중에는 제일 재밌는 드라마가 되지 않을까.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무빙은 진짜 좋았는데, 무빙은 너무 좋았거든. 그런데 마지막 3부가 아쉬웠거든요. 마무리 3부가 너무 아쉬웠어. 그냥 액션만 보여주다 끝난 느낌도 있고, 차태현 씨가 맡은 번개맨 역할도 살짝 아쉬웠고, 약간 마무리 3부가 아쉬웠어. 그리고 무빙은 뭐랄까, 조인성하고 이제 한효주의 이야기랑 그 다음에 이제 류승룡 씨의 이야기, 그게 캐리를 했다고 생각하거든요. 특히나 류승룡 씨의 그 이야기가 꽤나 울림이 있었고 좀 캐리했다고 생각하는데, 아무튼 후반부는 좀 아쉬웠고, 조명가게 여러분들 안 보신 분들 디즈니 플러스 보세요. 이거 한 부당 40분이에요. 그러니까 길지 않아. 한 40분에서 45분이거든요. 제가 보니까 한 부에 40분 정도야. 앞에 뒤에 오프닝 크레딧 빼면 40분인데 4개니까 160분 정도거든요. 금방 봐요. 예, 금방 봅니다. 무빙도 그 정도였잖아. 한번 보세요. 저는 강추, 완전 강추.
또 드라마 뭐 볼만한 거 많아요. 디즈니 플러스 구독하시면은 최악의 안 보신 분들 최악의 악 보셔도 되고, 강매강 여러분들 제가 괜찮다고 했잖아요. 강매강도 보시고, 강남 비사이드도 후반이 좀 아쉽긴 했지만 볼만합니다. 그것도 보시고. 그리고 어쨌든 디즈니 플러스 구독하면 디즈니에서 나오는 영화들 다 볼 수 있잖아. 아, 물론 제가 여러분들 뒷광고 아닙니다. 그래서 티어 매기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건 일단 SSS 시작하겠습니다. 아니야, S로 일단 S로 가고요. 후반부를 좀 봐야 돼. 후반부의 마무리를 딱 보고 이게 SSS로 갈지 내려갈지 보겠습니다. 완결되는 거 보고 요거를 올릴지 내릴지. 근데 지금 1, 2, 3, 4화 정도의 느낌으로 후반만 가도 저는 충분히 SSS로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진짜 무빙같이 좀 마무리만 이상하지 않으면 저는 충분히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너무 놀라운 게, 아니 이렇게 어찌 보면은 흔히 생각할 수 있는 아이디어거든? 사실 여기서 다루고 있는 이야기가 우리가 그냥 흔하게 상상하거나 예전에도 이런 류의 배경을 가진 어떤 드라마나 영화는 분명히 있었을 거야. 근데 이야기를 풀어내는 방식이 굉장히 인간미 있어요. 진짜 독특해. 그러니까 강풀 선생님이 좀 그런 것 같아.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그 이야기를 가지고, 근데 본인만의 어떤 좀 뭐랄까 따뜻한 방식으로 좀 풀어내는 게, 아, 심지어 저는 원작을 못 봤잖아. 원작을 못 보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 차라리 원작을 모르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 이거 원작 알면 그 어떤 이야기인지 아시니까 조금 덜 할 수 있는데, 원작을 모르면 아, 되게 신선해요. 저는 진짜 신선했어요. 그렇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조명가게 강추해드리고요. 지금까지 강추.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악플은 노노해.